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천년초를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아, 이 천년초 꽃 한 송이에 벌 두 마리가 지금 열심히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벌들의 잔치 열렸습니다. 와, 와, 벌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꼭 이 꽃 한 꽃에 막 꿀이 많은지 두 마리 막 세 마리 이렇게 막 같이 막 꿀을 따고 있어요. 꽃이 많은데 하나에 하나씩 따도 될 텐데 무슨 <laughs> 영문인지 꼭 두 마리가 막 붙어갖고 같이 따는 데가 엄청 많아요. 어떤 데는 요 세 마리, 네 마리 막 이어 보세요. 거짓말 안 하고 두 마리예요, 그죠? 세 마리가 막 달라드다가 지금 한번 보세요. 거의 다 뭐 한 송이에 두 마리씩. 어우, 도망갈까봐 제가 못 찍었는데 저쪽에도 지금 한 송이에 두 마리가 들어가고 또 그거 하나 따고 있는데 또 들어가고. 와, 신기한 신기방기야. 요 보세요. 세 마리가 또 있다 또. 요 보세요. 또 요 보세요. 두 마리 또 세 마리. 꽃이 여러 꽃이 있어요. 있는데도 꼭 이렇게 같이 더블로 이렇게 막 따는 벌이 달라드는 건 또 제가 처음 봅니다요. 요 보세요. 참 신기해요. 저 보세요. 저 세 마리. 한 꽃에 세 마리가 들어가서 꿀을 딸 정도면 꿀이 얼마나 많다는 거지, 그죠? Oh my God. 진짜 재밌다. 참말로. 와, 또 한번 볼까요? 이렇게 쭉 한번 가볼게요. 와, 이거 보세요. 또 두 마리 같이 있잖아요. 너무 웃기죠? 아, 꿀이 얼마나 많으면 한 꽃에 꼭 두 마리씩 같이 하나씩 하나씩 따도 꽃이 얼마나 많이 피어 있건만. 너무 웃긴다. 이거 보세요. 이거 또 두 마리 같이 있다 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제가 거짓말을 하는가. 꼭 이렇게 두 마리씩. 또 이거 보세요. 여기서 따고 있는데 또 곧 들어가잖아요. 참 신기하다. 여기도 둘이 막 싸운다. 아, 나 참 웃기네. 이거 보세요. 또 요 두 마리가 또 요렇게. 그죠? 너무 웃기죠? <laughs> 저쪽이 저기도 또 두 마리가 저렇게 싸우고 있고. 아, 참나 진짜 기가 막히네. 요거는 보세요. 요 네 마리가 한테가 또 이렇게 있고. 요 보세요. 요 세 마리가. 요. 참나.
이거 보세요. 요 보세요. 요 보세요. 따고 있는데 그것도 들어가잖아요. 아, 참나 희한한 일이네. 요 보세요. 또 요 두 마리 따고 있는데 또 한 마리 또 들어가려고 또 그러고. 아, 진짜 참 특이한 모습을 제가 오늘 보고 있습니다. 요 한 마리 한 마리 들어서 들어가 있죠. 또 이거 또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이것도 한 마리 따고 이제 또 그거 들어가는 거 봐요. 허 참나. 뭐 약속이라도 한 듯이 그냥 혼자 따면 뭐 안 되는가? <laughs> 참 여러분, 제가 너무 웃겨서 지금 흥분이 막 됩니다. 이거 보세요. 요것도 두 마리 같이 따지. 요건 또 세 마리가 들어가려고 지금 날아다니고. 오 참나. 이 뭔 좋아합니까 이게? 여러분 이런 모습 보셨습니까? 꽃도 별로 크지도 않은데 꼭 두 마리가 같이 따려고 그러고. 요것도 지금 따고 있잖아요. 두 마리. 아 참나요. 요것도 두 마리 들어가 있고. 꽃도 참 예쁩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제 발자국 소리에 도망가기는 한데, 아, 내가 너무 너무 지금 <laughs> 벌들의 참 희귀한 그 모습을 제가 봐서 좀 흥분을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천년초의 효능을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아, 태삼 불로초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면역력, 각종 암, 체질 개선, 혈액암, 림프종, 고혈압, 당뇨, 비염, 천식, 아토피, 순환기, 골다공증, 뼈건강, 위염, 장염, 동맥경화, 변비. 와, 효능도 너무 많죠. 너무 좋죠. 효능도 지금 요 한 마리 벌 들어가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 아, 이건 생식으로도 드실 수 있습니다. 이 주스는 우유, 요구르트에 갈아 드셔도 맛이 좋고요. 발효액을 담으셔도 되고 식초를 담으셔도 되고 꽃, 열매, 뿌리 다 섭취할 수 있습니다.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꽃이 정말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여러분, 꽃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벌이 자기 죽을 위험도 있을 텐데 그냥 머리 그냥 완전 꽃 속에 넣어서 엉덩이만 내놓고 다리, 머리 완전 다 들어가요. 와, 신기하다. 엄청 수술이 하기야 수술이 많네요. 속에, 꽃 속에 수술이 여러 수술이 있어서 여러 마리가 따도 되는가 봐요. 이 두 마리 또 같이 이렇게 따잖아요. 수술이 많아서 그런지 꿀이 많아서 그런지 전문적으로 아니라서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꽃도 정말 너무 예쁘고요.
벌들이 이렇게 두 마리가 같이 들어가서 이렇게 꿀 따는 건 전 처음 봤어요. 정말 너무 신기방기. <laughs> 아, 참나 웃겨. 참나. 벌들이 정신없이 지금, 예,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저 여기 보세요. 세 마리가 지금 들어가가 저러고 있잖아요. 여기 보세요. 제가 흥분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꽃이 그냥 비어있는 꽃도 있는데 꼭 이렇게 같이 들어가요. 참나 신기해. 예쁜 꽃을 제가 한번 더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예쁘죠? 뭐 완전히 뭐 다 묻었어요. 다 엉덩이만 딱 내놓고 그냥 꽃 따는데 정신없어요. 여기 보세요. 완전 엉덩이만 내놓고. 와, 참 이쁘다. 꽃도 이쁘고 벌들이 진짜 완전 필사적으로 그냥 꿀을 따는 거 보면은 참 신기합니다. 이거 보세요. 완전 엉덩이만 내놓고, 완전 엉덩이만 내놓고. <laughs> 겁이 나갖고도 도망갈 텐데 뭐 날 잡아라 하고 그냥 엉덩이만 딱 내놓고 꿀 따는 거 보세요. 여기도 한번 보세요. 세 마리가 같이 들어가 갖고 정신없습니다 지금. 보세요 여러분. 와, 이거 세 마리 같아. 두 마리, 한 마리는 아예 몸도 보이지도 않네. 꽃은 두 송이인데 벌은 세 마리. <laughs> 하나씩 해도 꽃 세 송이, 벌 세 마리 이렇게 되는데 꽃 두 송이, 벌 세 마리. 여러분, 오늘 제가 좀 말이 많았죠? <laughs> 너무 신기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천년초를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저는 너무 재밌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지금 저기 한 마리 엉덩이만 내놓고 꿀을 따고 있는데 또 그 위에 한 마리가 또 막 꿀 따느라고 막 비좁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혹시 이런 모습 보셨는지요? 저 보세요. 엉덩이 안 내놨잖아요. 완전 머리는 완전히 없어요. 숨겨버리고. 저 보세요. 엉덩이 두 개만 딱 보이잖아요. 발도 하나도 안 보이고 저. 우와. 여러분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